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지방에 거주하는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제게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가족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제가 중학교를 다니고 있을 무렵에 바람이 나서 이혼을 하시는 바람에 어머니 손에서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과 함께 자랐거든요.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신 뒤 저희 어머니께서는 밤낮 없이 고생하시며 저희를 기르셨고, 때문에 저와 제 동생은 주변에서 티격태격거린다는 남매들보다 서로 조금 더 애틋하게 의지하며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집에 저와 동생 둘만 남겨져 있는 시간도 길었고 나이차도 제법 나는 터라 제가 동생을 기르다시피 지내와서 다른 가족들보다는 조금 더 유별나 보이기도 할 정도로 가깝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좁은 집에 없는 살림이었지만 그래도 그때는 가족끼리 옹기종기 모여 잘 지냈던 기억만 남아있어 좋은 추억이라 생각하며 살고 있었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성적이 그다지 좋지 않은 탓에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지 못할 거라면 일찍부터 돈이라도 벌자는 생각에 작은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어머니가 혼자서 벌던 때와 비교하면 아무래도 조금은 넉넉해진 형편 덕분에 저도 아둥바둥 살던 생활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만 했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동생이 고등학교를 졸업까지 하고 나니 정말 이제는 내가 할 일은 어느 정도 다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쯤 난생 처음 같은 직장 동료가 여자를 소개시켜주겠다는 말에 소개팅에 나가 지금의 아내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본 아내는 학생이었을 때부터 뿌리 깊게 박힌 가난 때문에 항상 어느 곳에 가더라도 위축되어 있는 저와는 다르게 너무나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감 있는 행동과 말투가 좋았고 당당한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그 순간만큼은 저도 제가 초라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에너지가 넘치던 사람이라 첫 만남에서 아내에게 고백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바보 같았던지. 그런데 아내의 반응은 예상을 벗어난 반응이었습니다. 사실 그때는 저 혼자만의 기분에 취해서 한 고백이었는데 그걸 흔쾌히 아내가 받아준 것이었죠.
매일 돈에 치이고 생활비를 메모장에 적어가며 살아야 했던 퍽퍽했던 삶에서 벗어나 난생 처음 해보는 연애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삼 년을 만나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좋아하는 마음이 바뀌지 않았으니 이 사람과 결혼을 해도 잘 살 거라는 믿음이 생겨 청혼을 하고 그렇게 결혼까지 오게 되었고요. 그동안 고생만 하며 살아왔다 생각했던 어머니는 너무 좋아하시면서 눈물까지 흘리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반대로 처가에서는 가진 거 없고 능력 없는 제가 못마땅했던지 싫은 내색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아내도 저도 그 당시 너무 사랑했고 절대 헤어질 수 없었기 때문에 막무가내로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처가에서도 마지못해 승낙을 하셨고요. 그렇게 결혼식까지 별탈 없이 진행되었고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작은 빌라라도 구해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혼생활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제가 결혼을 할 수 있을 거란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행복이 찾아오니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순진하게도 이런 행복이 영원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그런 행복도 이 년을 채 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오랫동안 굳은 일이란 일은 모조리 하시느라 결국 병이 나시는 바람에 병원비다 입원비다 허리가 휘청일 정도로 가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더구나 동생은 이제 대학 졸업만을 남겨둔 학기였는데 힘든 형편 때문에 휴학까지 하게 되었고 치료비를 감당하지 못해 결국 어머니가 가지고 계시던 작은 아파트까지 팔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어머니와 동생이 저희 신혼집에 들어와 같이 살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방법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쯤 아내가 노발대발하더군요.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졌다고 눈치 없이 어떻게 여기를 들어올 생각을 했냐고 쏘아붙이는데 평소에 아내가 하는 말이라면 군말 없이 받아주던 저이지만 가족에 관해 욕을 하니 저도 참을 수 없어서 화를 크게 내고야 말았습니다. 그런 절 보더니 아내는 당황스러워했고 더 이상 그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처음 살림을 합쳤을 때는 싫은 티를 엄청 냈던 아내지만 차츰 불만을 이야기하지 않는 걸로 보아 서로 잘 지내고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바보 같았죠, 제가. 그렇게 알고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제가 잔업 때문에 야간까지 일을 할 때 어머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내용을 듣자니 동생이 죽겠다고 약을 한 움큼 먹어서 응급실에 실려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정말 눈앞이 노래져서 하던 일도 내팽개치고 황급히 응급실로 갔더니 어머니가 아내를 붙잡고 흔들면서 니년이 내 딸을 죽이려 한다며 소리를 치고 계셨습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어머니를 진정시키고 아내가 없는 곳에서 그간에 숨겨졌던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저는 제 무신경함을 탓해야만 했습니다. 당연히 서로 잘 지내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아니죠. 잘 지내주길 저 혼자 바라고 있었던 걸지도요. 저는 새벽부터 잔업까지 줄곧 공장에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아내가 동생과 어머니를 그렇게 괴롭혔다고 하더군요. 늙은이가 눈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아들에게 패끼치면서 집에 들어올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지? 정말 짐승 새끼들인가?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라고 했다더군요. 이런 식으로 동생과 어머니에게 폭언을 수시로 해댔고 밥을 먹을 때도 같이 먹고 싶어 하지 않아 하면서 배달 음식을 시켜 혼자 방에 들어가서 먹곤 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짐승 새끼들 같다면서 예전에 애견을 키울 때 가지고 있었던 개밥그릇에다 밥을 퍼주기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당시 모멸감은 당장이라도 죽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동생이 말렸다고 하시더군요. 진짜 저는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듣고서도 피가 거꾸로 솟는 것만 같았는데 뒤에 이어지는 말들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동생이 집에 들어와 자고 있으면 아내가 그렇게 깨웠다고 하네요. 잠도 못 자게 깨워서는 아가씨 자면 어떡해요. 얼른 일어나서 이력서라도 써야죠. 그래야 빨리 취직해서 이 집에서 나갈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며칠을 그러니 동생이 미쳐버릴 것 같아 문을 잠그고 잤더니 방문을 열 때까지 아내가 밖에서 문을 두들기다가 나중에는 주방 조리도구로 두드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동생은 잠도 못 자면서 그렇게 지내왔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동생이 휴학을 하면서 알바를 뛰는데 알바비를 받는 날이면 아내가 생활비 명목으로 매달 오십만 원씩 뺏어갔다고도 했습니다. 한 번은 동생이 그 알바비 새언니에게 주지 말고 오빠에게 주겠다라고 말하며 대든 적이 있었다는데 그때 아내가 동생 옷가지며 책들이며 짐들을 모조리 빌라 복도에 던지고는 집에서 나가라고 한 이후로는 그냥 가져가는 대로 뒀다고 하네요. 그래도 성이 차지는 않았는지 씩씩대면서 동생에게 욕이란 욕을 다 퍼부었다는데 정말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심지어 욕을 하면서 동생이 서비스 직종에서 알바를 하는데 그런 동생에게 웃음이나 파는 년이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동생은 밤낮으로 괴롭힘을 당하면서도 어머니는 제 결혼 생활을 걱정해서 한마디도 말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매일같이 힘들게 일하느라 얼굴 한번 제대로 볼 수 없는 아들에게 차마 이런 이야기까지 할 수가 없었다고요.
정말 이야기를 듣는 동안 어머니와 동생을 어떻게 볼까 너무 미안하고 죄송스러워 어머니를 안고 죄송하다며 한참을 병원 복도에서 울었습니다. 그러고 다시 응급실로 돌아와 아내의 뺨을 갈겼습니다. 네가 무슨 염치로 내 동생 옆에 서 있을 수 있냐고. 반드시 내가 고소할 거라고. 동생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죽여버릴 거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실 진짜 주위에 보이는 물건이란 물건은 다 집어 던지고 난리를 치고 싶었지만 병원이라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아내에게 꺼지라고 말했습니다. 당장 이혼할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날 밤새 동생 옆에 앉아서 동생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힘들었을 텐데 바로 옆에 있으면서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밤새 동생 옆을 지켰습니다. 다음날 다행히 동생은 큰 후유증 없이 퇴원을 할 수 있었고 동생에게 자초지종을 들었습니다. 어제 어머니가 해준 이야기 말고도 동생이 샤워를 하는데 보일러를 꺼버려서 찬물로 샤워를 한 이야기, 방 안에 함부로 들어와서 화장품이랑 화장품을 다 가져다 버리고 따지니 취직하는데 힘써야지 화장이나 바르고 어딜 돌아다니냐고. 그래서 자기가 버려줬다고 했던 이야기. 정말 어머니에게서 들은 이야기보다 수백 배는 더 충격적이고 화가 나서 아내가 절대 용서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동생에게 혹시 새언니가 그런 짓을 할 때마다 영상이나 사진이나 기록 같은 걸 남겼냐고 물었습니다. 다행히 동생은 자기가 없는 사이에 자꾸 방에 새언니가 들어오는 것 같아 홈캠을 설치해 놓은 게 있다고 했고 그걸 돌려보면서 옷도 찍고 화장품도 내다 버리고 그런 영상들을 따로 저장해뒀다고 하더군요. 저도 아내를 그냥 냅둬서는 안 될 것 같아 병원에 가서 동생 진단서도 끊고 정신과에서 약을 처방받은 다음에 그 진단서도 챙겨두었고 증거란 증거는 모조리 수집했습니다. 지금은 이혼 조정기간입니다. 정말 당한 게 많고 너무 화가 나지만 저 또한 알아본 바로는 괴롭힘에 의한 고소는 일정 거리 내 접근금지와 경범죄에 해당하는 소액의 벌금만 나온다고 합니다. 정말 저희 어머니와 동생이 당한 고통에 비교하자면 한없이 초라한 벌인데 너무 속상하고 가족들에게 미안할 뿐이네요. 정말 이렇게 정신 이상자인 여자와 살고 있었고 내 가족까지 부탁을 했다니. 정말 제 자신이 한심하게만 느껴집니다. 한번 뒤집어버리고 싶지만 옆에서 동생이 말리네요. 많이 이상한, 정말 상식 이하의 사람이니 그렇게 했다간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고요. 정말 어서 일을 다 마무리 짓고 어머니와 여동생과 떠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사람이라는 말, 당해보고 나니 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